김성현 선생님이 어떤 점이 좋아서 그렇게 따라다녔는지 혹시.
아,
편입 최초 김영 편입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 자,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길거리 인터뷰를 지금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모실 선생님은 종합반에서 굉장히 핫하신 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자칭인지 타칭인지 오늘 확인을 해보려고 모셨고요. 자, 오늘 함께 하실 선생님은 바로 김성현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이해 줄까요? 네. 자, 공장에서 오셨나봐요. 오늘 차림이 공장 패션으로.
나름 신경 썼는데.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김영편입에서 독해 과목을 맡고 있는 김성현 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근데 너무 얼어 있어요 지금.
예. 아, 좀 떨려가지고.
아, 지금 떨려.
예.
추워서 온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김성현 선생님한테 수강을 어떻게 하셨었나요?
예, 하였습니다.
하셨습니다. 자, 김성현 선생님이 어떤 점이 좋아서 그렇게 따라다녔는지 혹시 <laughs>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아, 직독직해 되게 수월하시고요. 편입에서는 한 번 읽고 한 번 푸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선생님 독해 스타일이 한 번 읽으면 바로 문제 풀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는 스타일입니다.
너무 날이 추우니까 이제 조금 걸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예. 예. 예.
자, 가볼게요.
네.
걸으면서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저는 강남 김영 플러스와 수원 김영 플러스에서 독해 강의를 맡고 있는 김성현 강사라고 합니다.
궁금한 게 이번에 인강을 진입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인강을 갑자기 하게 결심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
예, 맞습니다. 제 수업을 좀 많은 친구들에게 조금 전달을 해줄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인강 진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저 종합반에서 뭐 1타라고 뭐 1등 그 뭐 썰이 있어요.
아, 예.
근데 그게 자칭인지 타칭인지 몰라가지고.
아, 제가 이 기회가 아니면 제가 PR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말씀드리면 저희 종합반에서는 1년에 4번 정도 강의평가를 진행을 하는데 2년 동안 그 강의평가 독해 부분에서 연속 1등을 했었기 때문에 자칭만은 아니다.
아, 이거 타칭 공증된 거다.
나는 예.
인강 지금 준비하고 계신데 어렵지 않으세요?
아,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어렵죠.
예, 많이 어렵습니다.
종합반하고 다른 점이 뭐예요?
종합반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학생들과 호흡을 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학생들의 고충이라든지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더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 인강 촬영 같은 거 하다 보면은 그래도 이제 인강으로만 수강하는 친구들 어떤 마음으로 보고 있을까가 조금 이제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저 수강해 주시는 분들을 뭐 Q&A 게시판 같은 데에서 많이 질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인데요, 말이 길어요.
아,
말이 어우, 난 너무 듣다가 졸 뻔했어. 수업 듣다가 졸리지 않으세요? 졸리지 않았어요?
아, 저는 쌤 수업 하나도 안 놓치고 하나도 안 졸려요.
아닌데? 요 앞에 포장마차에서 잠깐 뭐 좀 먹으면서 얘기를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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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들아 아무거나 다 먹어도 돼. 그래서 같이.
야, 얘들아 먹어.
성현쌤 강좌 이름이 리딩의 민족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해돼요?
예.
리딩의 민족이 왜 리딩의 민족은 어떻게 해서 정하게 된 거예요?
아, 제가 그 딱 네이밍 딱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배달의 민족 쪽을 많이 착안을 했는데 제가 배민의 좀 애용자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뭐 2, 3천만 원 정도 저 얘기하고 있는데.
저 이거 먼저 주세요. 네?
<laughs> 아, 예.
<laughs> 아니 먹을 거 이제 나와가지고.
물어봐 놓고, 아, 그렇구나.
뭐라고요? 배달의 민족 뭐라고요?
아, 배달의 민족을 많이 시켜 먹었었어 가지고요.
아 잠깐만요. 네. 자, 야 이거 너네 먹어.
예. 아, 제가 배달의 민족을 많이 시켜 먹습니다.
예. 예.
많이 시켜 먹으면서 어플을 보면서 느꼈었던 게 정말 거기 가보면 없는 게 없어요. 음식이 다 배달이 되고, 그래서 이제 제 강의도 친구들에게 이제 들어와서 봤을 때 없는 구성이 없는 그렇게 풍부한 구성으로 전달을 해주고자 그런 마음으로 그 닉네임을 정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리딩의 민족에서 추천할 강좌가 있나?
실력 도약도 확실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법을 최대한 배제한 독해를 하겠다라고 공약을 하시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 스킬만 탑재를 할 수 있도록,
아, 읽을 수 있는 스킬을 탑재해주겠다.
예, 그렇게 강좌를 구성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쨌든 지금 독해 부분에 처음은 구문을 들어야 된다.
예, 맞습니다.
구문을 들어야 되고, 구문 듣고 나면 뭐 해야 돼요?
문제풀이에 대한 법칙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강좌 같은 경우에서는 지문을 공식화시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전적으로 기출.
그러니까 포인트가 어쨌든 공식이고 패턴하고 요 부분이 어쨌든 김성현 선생님의 가장 큰 강점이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본인은 패턴화가 안 돼 있잖아요.
제가요?
네, <laughs> 본인 라이프 스타일은 패턴화가 돼 있나요?
아, 제가 또 지각은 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지각은 하지.
예.
아니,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왜 웃어요? 왜 웃어요?
지각하십니다.
<laughs> 누구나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제가 가까이서 본 김성현 선생님이 인강에서도 그 모습 그대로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예. 예, 예.
그냥 뭐 약간 덜렁덜렁 되기도 하고, 그죠?
<laughs>
누구나 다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누구나 다 마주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강사가 되길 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내년 이맘때쯤 인강 강사로서의 김성현은 어떨 것 같아요?
처음 또 인강 도전이어서 좀 설레는 부분이 있는데, 그만큼 이제 저도 욕심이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할 거고, 그만큼 이제 성과를 낼 수 있었던 한 해로서 보람을 조금 많이 느끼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그만큼 제 준비를 많이 해놓았고 앞으로도 이제 뭐 강의를 촬영을 하거나 이제 뭐 특강적인 부분을 진행을 함에 있어서도 최선을 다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예.
이제 마지막 꼭 하고 싶은 얘기를 김영 편입 사행시 한번 갈게요.
짧게. 김영표님 사행시.
네, 갑자기 원래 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이건 각본에 없던 거죠, 그죠?
예.
김영 편입, 김, 영,
김성현은 영어를 잘함으로 편입계에 입성해서 대성할 것이다.
편, 입. 최선을 다하는 모습. 중간에 제가 이제 봤을 때 분명히 힘든 부분도 있고 이럴 텐데 잘 이겨내시고 우리는 다음 김영 편입만이 할 수 있고 편입계 최초, 그죠?
예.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지만 다음 화가 기다려지는 길거리 인터뷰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예.
우리 다음에 봐요.
예. 안녕.
안녕.